고요했던 솔로 나라 25번지에 폭풍 같은 논란이 불어닥쳤다. SBS 플러스와 에너의 인기 데이팅 프로그램 나는 솔로 25기의 한 장면에서 그동안 솔직하고 배려심 넘치는 이미지로 시청자들의 호감을 받았던 영철이 돌연 말을 바꾸는 충격적인 모습으로 모두를 경악하게 했다. 이날 방송은 시작부터 미션 슈퍼 데이트권을 둘러싼 긴장감으로 팽팽했다. 초반부터 프로 축구 선수 출신으로 운동신경을 자랑했던 영철은 예상과 달리 영수에게 패하며 데이트권 확보에 실패했다. 이 시점까지는 단순한 미션 실패로 보였다. 하지만 이것이 파국의 시작이 될 줄 누가 알았을까? 현숙은 같은 여성 출연자 영숙을 배려하며 자신의 데이트권을 양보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였다. 내 데이트권을 영철에게 쓰고 영철이 다시 영숙에게 데이트권을 쓰도록 하면 어떨까? 라는 그녀의 제안은 보는 이의 마음마저 따뜻하게 만들었다. 그러나 이 배려가 참극을 부를 줄 현숙은 알지 못했다. 영철과 영숙은 현숙의 배려로 외부 데이트에 나섰고 처음부터 콩짝이 잘 맞는다며 미소를 주고받았다. 특히 두 사람은 데이트 중 결혼관까지 완벽히 일치한다는 점을 발견하며 서로에게 빠르게 가까워졌다. 이때만 해도 방송은 아름다운 로맨스를 예고하는 듯했다. 그러나 그 로맨스는 불과 몇 시간 뒤 산산조각이 났다. 영숙과 데이트를 마치고 돌아온 영철은 현숙을 찾아가 충격적인 제안을 꺼냈다. 영숙이가 저녁 데이트 때 술도 마시고 싶다고 하더라. 실례가 안 된다면 저녁 데이트를 영숙과 해도 될까? 영철의 말 한마디는 마치 시한폭탄과도 같았다. 자신이 먼저 현숙과 저녁 데이트를 약속해놓고도 아무렇지 않게 말을 바꾼 것이다. 현숙의 표정은 순간 굳어졌다. 그녀의 눈빛이 분노로 이글거리기 시작했다. 내가 그것까지 양보하고 싶지는 않은데? 라는 현숙의 싸늘한 대답에 영철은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그러나 이 순간의 긴장감은 오히려 시작에 불과했다. 결정적으로 영철은 이후 현숙과 데이트하면서 손 시렵지 않아? 라며 손을 잡자는 제안을 했고 현숙은 잠시 혼란스러워하다 그 손을 잡았다. 하지만 숙소에 돌아와 현숙이 다른 솔로녀들에게 이를 알렸을 때 미경의 폭탄 발언이 떨어졌다. 어? 영숙님과도 손잡았다고 들었는데? 그 순간 현숙의 표정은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카메라가 클로즈업한 그녀의 얼굴엔 경악과 분노, 절망이 뒤섞였다.
지금 이게 테스트야, 뭐야? 나 가지고 노는 거야? 라며 현숙의 감정이 폭발했고 결국 참았던 눈물이 주체할 수 없이 쏟아졌다. 이어 현숙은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눈물을 흘리며 분노와 억울함을 털어놨다. 난 진심이었는데 이렇게 사람을 갖고 놀다니 내가 우습게 보였던 건가 싶어서 정말 화가 나요. 그녀의 눈물이 화면을 가득 메우는 동안 스튜디오의 MC들조차 말을 잃고 침묵 속에 빠졌다. 한편 현숙의 오열을 전해들은 영숙 역시 당황했고 영철을 찾아가 추궁했다. 하지만 영철은 손잡았을 때의 느낌이 중요하다며 현숙과는 흐지부지 끝날 것 같다고 태연히 말했다. 그의 충격적인 발언에 시청자 게시판은 실시간으로 분노한 댓글로 넘쳐났다. 영철 너무 실망이다. 현숙이 너무 불쌍해요. 진짜 눈물 난다. 이게 리얼리티라지만 이렇게 잔인할 수 있나? 하지만 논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제작진이 공개한 다음 예고편에서는 현숙이 또다시 눈물을 흘리며 망했어라고 절규하는 모습이 등장해 다음 방송에 대한 긴장감과 궁금증을 극도로 끌어올렸다. 지금까지 따뜻한 힐링 로맨스로 사랑받던 나는 솔로가 영철의 말 바꾸기 사건 하나로 충격과 분노의 진흙탕 드라마로 돌변했다. 과연 현숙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또 영철은 어떤 선택으로 시청자의 분노를 가라앉힐 것인가? 시청자들의 호기심과 분노가 뒤섞인 채 다음 방송을 향한 뜨거운 관심이 폭발적으로 몰리고 있다.